그 다음은 라자냐 앵벌을 제가 소개하고 싶은데 소개함과 동시에 비추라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왜 비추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로 보시면서 어우, 이그드라실 열매 되게 비싼데 의외로 어, 돈이 안 되네 라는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그드라실 열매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이그드라실 열매 앵벌할 때 다른 거는 필요 없죠. 가장 얼마나 더 빨리 잡고 얼마나 더 어, 효율적으로 잡고 얼마나 돈이 되게 잡는지가 중요하죠. 다른 거 필요 없이 자, 제가 왜 일단은 왜 비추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. 이그드라실 열매가 얻는 방법이 굉장히 없었는데 라자냐 던전이 업데이트되면서 거기서 이그드라실 열매가 잡템처럼 나오는 그런 던전이 생긴 거예요. 고레벨이 공략할 수 있으면서 경험치도 괜찮고 지속성이고 아주 좋은 던전이 나타났죠. 쏠쏠해요. 하지만 이 드롭률이 굉장히 애매하다는 거야. 자, 여기가 라자냐 던전 입구입니다. 총 삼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우리가 갈 곳은 이 층이에요. 뭐 두 셀에서 공격한다는 점이 특이점이고요. 그래도 뭐 지속성이기 때문에 데미지는 잘만 맞추시면, 장비만 잘 맞추시면 잘 들어갑니다. 근데 우리가 이그드라실 열매를 잡는다는 건 이 층에서 앵벌을 한다는 걸 뜻해요. 그리고 이걸 잡는 그 레벨대에서 여기서 렙업도 하면서 이그드라실도 꽁, 그, 나오는 그런 점에서는 아주 좋은 앵벌 장소지만, 사실 앵벌 장소가 아니라 렙업 겸 돈이 되는 장소지만 앵벌만을 목표로 했을 때는 별로 유익치 않다. 왜냐? 스내처가 터지길 기대하면서 얘를 때리자니 스틸이 더럽게 성공률이 낮아가지고 스내처가 성공, 얘를 죽이기 전까지 스틸이 열 번 터져도 열 번 다 실패를 하고 얘가 그냥 죽어버리는 현상이 나타나고요. 그렇다고 수동 스틸을 하자니 얘는 이 셀 밖에서 날 공격하는데 내가 얘한테 가까이 가는 그 시간도 좀 걸려. 한번 delay가 생겨서 가까이 갔다 이거야. 스틸 오토 마우스로, 그 게이밍 마우스로 설정해놓고 백구십삼 공속으로 계속 스틸해도 만 M의 반 이상이 떨어질 때까지 스틸이 성공이 안 돼요. 그래서 한 세 마리, 네 마리 하면은 M이 다 깎여 있어요. 마검 세츠가 아니면 절대 수동 스틸로는 불가능할 정도의 극악의 스틸 확률을 보입니다. 설-, 스틸 성공률을 보입니다. 어, 제 체감으로는 찰스턴보다 더 심해요. 그리고 그러면은 수동 스틸을 하고 얘 빨리 없애버려야 되는데 수동 스틸하고 얘가 순삭이 되느냐? 얘 은근히 피통도 너무 커가지고요. 스틸이 만약 성공했어. 빨리 죽이고 딴 거 스틸해야 돼. 얘 죽이는데 한나, 한나절이야. 그런 점이 안 좋은 점이다. 또, 또 다른 하나가 있는데 여기가 아주 핫한 사냥터예요. 바-, 각팟을 한다고 하면 꼭 지나가는 사냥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거든요. 우리 말고도 이그드라실 캐는 사람도 많고요. 이제 근데 내가 얘를 스틸이 성공하는 게 되게 낫다고 했잖아. 그래서 혼자 얘를 계속 스틸하고 있어. 성공할 때까지. 좀 걸려. 스틸이 안 되니까. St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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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eal. 일 대일로 스틸하고 있는데 옆에서 또 다른 바질리스크가 리젠이 된 거죠. 누군가가 다, 맵의 다른 위치에서 바질리스크를 잡아서 내 옆에서 리젠이 된 거야. 아, 이 빨리 스틸해야 되는데. 아, 그리고 두 마리 빨리 죽여야지. 근데 또 리젠이 돼. 왼쪽에서. 아, 세 마리야. 아, 스틸 성공 아직 안 했는데. 미치겠어. 이제 세 마리가 되니까 내 회피율이 떨어지면서 내가 맞기 시작해. 벅벅벅벅. 아, 안 되겠다. 스틸할 시간 없다. 스틸을 멈추고 죽이기 시작합니다. 살기 위해서. 살기 위해서 원한. 그래서 다 죽이잖아? 그러면 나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. 시간은 흘렀는데 이그드라실 하나 얻는 게 없다. 그래. 그리고 또 다른 안 좋은 점은 스틸 확률도 그지 같은데 스틸을 성공했다 이거야. 바질이 그렇게 잘 나옵니다.
라덕 유행님 추천 조항.
이 잡템이 고만고만한 것들이 나와야지. 예를 들면 그레이트 네이처는 너무 잘 나오는 확률이지만 연료통은 아예 극악이긴 해도 어차피 다른 것도 극악이라서 다른 것도 잘 안 나오고 연료통도 잘 안 나오면은 스틸을 했을 때 그 중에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연료통이 그나마 가끔 나오는 편이에요. 근데 얘네들은 말이죠. 그리고 연료통 한 번 나오면은 이그드라실 몇, 열 개 값은 하잖아. 근데 얘네들은 말이야, 바질이 너무 높아. 카르늄도 나와. 똥, 똥이 막 섞여 있어요, 많이. 막 확률은 연료통이 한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은 체감이 지금 이따 같이 볼 거지만 막상 가격은 이그드라실 열매가 추천 감사해.
품속의 사표 키읔 팬도리님 추천 조항.
연료통 가격의 십분의 일도 안 된다는 점이 굉장히 안타까운 점이죠. 뭐 크게 이런 점들이 제가 앵벌이 추천하지 않는 사냥터인 이유를 말씀을 드렸고요. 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 도람도람 도라망 깨 냥냥냥냥냥냥냥냥 냥. 맞아. 그리고 이 또 하나 내가 반대하는 점이 하나 있어. 라그나로크는 말이죠. 매, 그, 왜, 예전에는 일 년에 몇 번씩 이, 이벤트를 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, 돌려막기 이벤트를 좀 하는 편입니다. 매달 자기네들이 고안한 이벤트를 매달 매달 바뀌어서 그걸 내년에 똑같은 달에 똑같은 이벤트를 하는 그런 돌려막기 이벤트를 하는 편인데, 그 이벤트마다 잘, 그 아끼지 않고 퍼주는 게 뭐냐면 그 달에만 쓸 수 있는 의상 장비템, 뭐 회복이 된다던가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그 이벤트가 끝나면 아예 서버 내에 삭제되게 되는 파격적인 회복력을 갖고 있는 몇, 몇십 퍼센트 단위로 회복이 되는 그런 소비템을 냅니다. 예를 들면은 이그드라실 열매가 백 퍼센트 회복, 이그드라실 씨앗이 오십 퍼센트 회복. 단 너무 대단한 템이라서 쿨타임이 있습니다. 그쵸? 근데 그 이벤트 소비템은 약 십 퍼센트 뭐 회복이 된다 치지만 쿨타임이 없어요.
하늘과 구름 하트님 추천 좋아.
그리고 이벤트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들 구해낼 수 있어요. 가격도 싸요.
상도님님 추천 좋아.
한 달 내내 그걸 쓰기 때문에 이그드라실 열매 유통이 될 일이 없다는 거죠. 그 다음 달에 뭐 소비템이 없는, 이번 달에는 소비템이 없잖아요. 큐백코인 이벤트는. 이런 달에나 조금 팔릴까 말까지 쟁여두고 한꺼번에 언제든지 팔 수 있는 그런 템이 아니라는 얘기예요. 이벤트가 어떤 이벤트가 나오냐에 따라서 소비템을 뿌리는 이벤트가 나오면 이그드라실 열매는 그 시장은 폭락을 하게 된다. 뭐 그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